자, 이번 시간에는요, 포토스케이프x를 가지고서 어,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것 같은 잡지 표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네, 아, 요런 그 형태의 그 잡지를 아마 많이 보셨을 텐데, 지금 보시면은 그 모델 뒤로 잡지 제목이 이제 뒤로 가 있죠. 예, 그래서 이런 형태의 그 잡지 디자인을 많이 보실 텐데, 이 그 모델이 이제 배경이 이제 투명해야 글자 위로 이렇게 올라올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그 누끼컷이라고 그러는데, 그 포토샵이나 이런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을 가지고서 그 누끼컷을 이제 만드는데, 어, 좀 시간이 많이 소요되죠. 자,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포토스케이프x 가지고서 좀 쉽게 만드는 게 그 주된 그 목적이니까 한번 이제 다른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새로 만들기를 할 거고요. 자, 좀 한번 좀 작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육백에 팔백으로 하고, 그 배경색은 네, 뭐 이렇게 비슷한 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요거를 한번 네, 여기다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그 잡지 제목부터 한번 더 볼게요. 자, 그 지금 요 사진을 이렇게 그 올려놓으면 그 배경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글자를 가리죠. 그래서 어, 요 배경을 좀 없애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사이트를 하나, 자, 배경 이미지 제거라고 하-, 검색을 해 보시고요. 어, 몇 가지 사이트가 있는데, 자, 요 사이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리무브 점 비지라는 사이트고요. 자, 그래서 그 이렇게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? 자, 누끼컷을 만들 이미지를 업로드를 하고요. 네, 지금 그러면 이렇게 그 배경이 제거됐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다운 받으시는데, 어, 요게 지금 무료로 다운 받을 수 있는 거는 지금 이렇게 그 여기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누르셔서 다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적당하게 이름을 지어 주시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배경이 투명한 이미지는 이제 피엔지 포맷이라는 것도 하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여기 그 배경이 지금 제거되어 있는데요. 그래서 여기 지금 배경이 제거됐기 때문에 이렇게 그 지금 요 텍스트 위에 이미지가 지금 올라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좀 화면을 좀 키우기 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텍스트 위에 누끼컷을 하나 올려 놓으시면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 잡지처럼 네, 이렇게 지금 뭐 글자 입력하면 되겠죠? 네, 한번 이거 넣어 보겠습니다. 어. 네, 여기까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그 지금 그 뭐 기사 같은 경우는 뭐 그냥 이렇게 텍스트 입력을 하면 되겠고요. 자, 중요한 거는 이제 요 사진과 누끼컷과 그 다음에 제목 해서 어, 누끼컷을 이용해서 배경이 투명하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, 글자하고 겹쳤을 때 이제 위에 올라가게끔 네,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요거 저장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는 이제 여기 지금 손이 벗어났죠? 그렇기 때문에 아니요 누르셔야 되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하나 더 저장하셔야죠. 소스. 네, 이렇게 해서 표지 잡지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